안녕하세요. 오늘은 나는 왜 부끄럽게 살아갈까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저는 제가 나이가 많고 그렇다 보니까 상- 내가 이때까지 해온 게 많이 없다, 없다 보니까 내가 누군가한테 뭐라 해도 내세울 게 없, 없는 것 같아요. 내가 자격증이 많다거나 내가 앞으로 어, 나는 이런 사람이 이렇게 소개해 줄 만한 그런 좀 그런 게 없는 것 같아요. 그래서 나 상대방을 얘기할 때도 제가 좀 내가 좀 말을 좀 잘하면 좋은데 내가 무슨 말을 해야 될지 모르는 경우가 있고 내 스스로가 좀 나는 안 되는 사람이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. 그래서 저는 앞으로 뭔가를 할 때도 좀 내가 좀 앞으로 좀 이런 사람이다 소개해 줄 사람, 소개해 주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고요. 그래서 저는 내가 좀 스스로 또 안 좋은 습관이 많다 보니까 내가 좀 고쳐야 되는 걸 알면서도 내가 좀 그렇지 않다 보니까 습관이 되어 있는 거예요. 그리고 그렇게 안 좋은 습관이 오래 지속되다 보니까 내가 앞으로 좀 어떻게 해나갈지도 모르고 내가 이 습관을 고치고 싶은데 내 스스로 내 자신을 잘 이기지 못하다 보니까 그렇다 보니까 내가 앞으로 좀 그렇게 가로막혀 있다고 생각하거든요. 어떤 벽에 가로막혀 있다 보니까 그 벽을 무너뜨리기 위해서는 내가 스스로가 많이 좀 인내심을 갖고 내가 항상 뭐 잘하자는 그런 믿음을 가지면서 그렇게 해나가, 해나가면 좋겠고요. 그래서 나는 남들이랑 부끄럽지 않기 위해서는 내가 좀 열심히 노력하고 내가 남들을 위해서 노력하지 않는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있거든요. 그래서 나는 앞으로 뭔가를 할 때도 자신감 있게 내가 좀 이런 사람이다라는 것을 소개할 줄 만한 그런 능력을 기르고 싶고요. 그래서 나는 앞으로 부끄럽지 않게 살기 위해서는 내 자신을 좀 잘 알고 내가 안 좋은 습관을 고치고 어떻게 해나가는지 그렇게 그런 걸 진지하게 고민해 보면서 해나가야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나는 나는 좀 내 자신 스스로를 바꾸기 위해서는 내 자신을 좀 사랑하고 그렇게 해야 된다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행복한 사람이 되고 싶은데 내가 좀 부정적인 생각이 좀 많이 있다 보니까 내가 좀 노력은 하고 있거든요. 근데 그렇게 잘 안 되다 보니까 앞으로 좀 잘하고 싶은데 내가 혼자서 좀 무너지는 경우가 있어요. 그래서 나는 앞으로 좀 잘할 거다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면서 내 혼자서 스스로를 가꾸고 바꾸어 나가면서 좀 행복한 사람이 되고 싶고요. 그래서 부끄럽지 않게 남들이랑 부끄럽지 않게 내 자신을 좀 소개해 줄 만한 그런 당당한 사람이 되고 싶고 내가 좀 자격증 이런 것도 많이 따고 싶은데 내가 능력이 안 되다 보니까 내가 좀 노력을 좀 많이 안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노력하는 사람이 되고 싶고 내가 좀 앞으로 당당하고 미래에 대해서 고민을 많이 해보고 상대방이랑 배려하고 상대방이랑 같이 얘기도 잘하면서 같이 잘 어울리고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 예, 감사합니다.